근데 지금 여기서 뭐 별다른 차이가 안 보여요. 일단은 요건 나중에 하고 여기서 보면 밑에 그 flexion이라는 거 있죠. Flexion. 요거에 대해서 좀 약간 설명할 건데 요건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cloth라는 거는 어떤 개념, 컴퓨터에서 어떤 개념으로 이루어지냐면은 이렇게 여기에 점이 하나 있죠. 이 점이 저희는 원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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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를 다른 쪽도 다 이렇게 당겨가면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당겨가면서. 그러니까 여기 실은 여기 있는 점이 아니라 점을 여기로 계산해줘요. 여기서 요걸 당겨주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당겨주고 주변도 이제 당겨주고. 네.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이 전체적인 모양을 설정하는 거를 stiffness라고 하고 그리고 요 하나하나를 flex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시나요? 네. 근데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가 만약에 flexion이 25인데 0으로 해볼게요. 제가 0으로 하고서 재생하게 되면은 그냥 각각이 따로따로 움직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따로따로.